안녕하십니까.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. 벚꽃이 만발했는데 지난 비에 다 날리고 꽃비가 내리는 아침을 걸어서 제 전용 스튜디오에 왔습니다. 국가하고 깡패하고 부동산 하면 할수록 똑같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어서 제 나름의 시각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집 사라고 대출을 해줘서 해도 해도 집을 안 사니까 그렇게 정부에서 했습니다. 그랬더니 또 올라가서 선거가 다가오면서 전세 대출이라는 그 명목하에서 전세 대출자도 청년들이나 원룸도 전세해주면서 대한민국 온 국민이 빚쟁이에 몰아 넣었습니다. 임대 사업자로 하라고 하면서도 정부 말 듣고 했더니 여론을 등에 업고 임대 사업자를 박탈하고 나서 이제 팔지도 못하고 사지도 못하고 그런 지경입니다. 국민들을 우롱했다는 그 생각을 두고두고 지울 수 없습니다. 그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은 공공개발하는 그 명목하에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신도시가 지정되고 되지 않습니까? 토지 수용을 하게 되는데 원 토지 소유자는 국가에서 강제 수용을 하기 때문에 첫 번째 수용하면서 차익을 넘기고 수용하고 나서 각종 업체에다가 넘기면서 거기에서 했다 그러면 분양을 해서 그 분양가를 새로운 사람한테 떠 넘겨야 되지 않습니까? 주변 시세가 만약에 일억이라면 토지 보상을 백만 원에서 받아서 한 단계 한 단계 거치면서 유통세를 또 내지 않습니까? 건설사도 이익을 남겨야 되기 때문에 주변 아파트 시세가 일억이면 그 주변 아파트 시세 좀 큰 단지에서 갑자기 몇 건 거래되고 나서 일억 되는 아파트를 이억까지 올립니다. 분양을 또 갑자기 일억이 올라서 이억에 분양을 합니다. 이억을 분양받는 사람은 또 새 아파트이기 때문에 주변 시세가 투기자들이 모여들어서 이억에 분양받았으면은 그걸 자기들이 피받고 넘기고 하는 중에 이억이 이억 오천 되고 삼억이 됩니다. 할 때 되면 삼억이 되는 아파트가 일억짜리 아파트가 또 삼억 이상으로 올라갑니다. 그러면 갑자기 평당 일억인 아파트가 분양 당시에 대해서 물론 물가가 오른 것도 있지만은 투기 세력들이 끼어들어서 한탕주의 거기에 빠져들어서 일억 되는 아파트가 삼억 되는 거는 이, 삼 년 밖에 안 걸립니다. 그렇게 국가에서 깡패들하고 하는 짓이 똑같습니다. 빈세 규정한 그 명목하에 투기 세력들이 가는 테러를 늘어주고 정부 당국자와 투기 세력들이 한판이 돼가지고 상호 이익을 공유하면서 전국을 야금야금 올려놓고 편식규제는 그 명목하에 참여정부에서 그렇고 이 정부에서도 그렇고 참여정부에서는 국토를 균형 발전하는 명목하에 전국에 있는 땅값을 무지막지하게 올렸고 거기에 맞춘 세금의 공시지가로 물리니까 토지에서 물리는 세금이 얼마 안 되니까 모르지만은 재미 본 세력들이 지금 정부에서 모든 정책을 입안하는데 기초 작업을 됩니다. 그 지금 세력들이 돌고 돌아서 똘똘한 한 채로서 프레임을 잡아서 전 국토를 부동산 도가니에 몰아 넣었습니다. 대한민국에서 빚이 없고 그냥 산다 그러면 부자입니다. 원룸을 사는 젊은 청년부터 전세 사는 무주택자부터 집을 산 사람, 대출 끼고 있는 사람부터 전 국민이 빚쟁이로 몰아들었고 이 코로나가 터졌습니다. 이 코로나가 터지면서 얼마나 급했던지 한 개 개인이나 한 개 기업에 봉착하는 사람이 부지기수입니다. 한 개 기업이나 개인이라면, 기업이라면 영업이익 가지고 은행 대출 이자를 못 갚는 그런 한계에 몰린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. 작년 구월 달부터 올 삼월까지 또 이자 유예를 또 구월 달까지 연장해주고 또 선거에 따라서 또 연장해주면 이미 곳간은 바닥 난 상태에서 나라 곳간이 동나든 말든 자기 정권 연장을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는 걸 국민들은 지금 보고 있, 있지 않습니까? 세상은 또 발전합니다. 발전하는데 세상에 비밀 없습니다. 세월이 지나가면 명명백백하게 발견됩니다. 제 나름의 시각에서 이천이십 년도가 대한민국에서 큰 분수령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천십팔 년부터는 경제활동 인구가 줄고 있고 이천이십 년부터 진짜 인구가 줄었습니다. 삼만 명 가까이 데드 크로스가 발생했기 때문에 큰 변곡점이 되는데 마지막에 이 돈이 풀린 돈이 자산시장으로 흘러들어서 부동산을 폭등시켰습니다. 그 폭등시킨 부동산은 언젠가는 제자리로 갑니다. 제자리로 간다는 것은 그야말로 연착륙되면 다행이지만은 국민들 다 빚쟁이라서 추락이 되면은 엄청나게 해고리가 몰아칠 것 같습니다. 십 년 전부터 걸어서 국토 종단을 했고 국토 횡단을 하면서 제 몸속으로 뼛속으로 자전거 타면서 전국을 다녔기 때문에 지방에는 빈집투성이고 아기 울음소리가 꺼진 지 오래됐습니다. 그 현상을 보면서 저는 제 지인들한테는 무조건 서울로 서울로 와야지 만약에 위기 왔을 때 살아남는다고 누누이 강조하고 제 지인을 통해서 과감히 서울로 와야지 산다고 하고 어제 상담하면서 그 노인분들도 간곡히 말씀드렸고 제 확신이 있어가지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. 저는 생활이 좋다고 전에 내려갔다가 건강하고 육신이 멀쩡하다고 한들 칠십오 세 되면은 무조건 대도시로 병원 가까이로 나와야 됩니다. 시골에서 사람이 부딪혀 살아야 되는데 혼자서 건강상의 이유 수도 생활을 하지 않는다면 사람은 더불어서 살아야 됩니다. 부부가 동시에 건강하고 동시에 갈 수 있다면 전원 생활도 좋지만은 자기 건강 상태고 집안 내력에 따라서 그리고 또 수명이 남자보다는 여성분이 오래 살기 때문에 도시로 나와야 됩니다. 그 도시로 나오는 데 가서 시골에서는 피기 있을 때는 땅을 파고 가능하지만은 결국은 풀과의 전쟁에서 포기해서 방치하고 나옵니다. 지금 살 때는 그 집이나 토지나 그걸 살 수도 있지만은 내가 막상 팔려고 하면 사는 사람이 없습니다. 저런 생활을 하면 저는 간곡히 말씀드립니다. 맥시멈 일억 오천까지 가능하지만은 그 이상 돈을 들이고 내려간다는 것은 자기 인생을 낭비하는 길이고 땅과 집이 애물단지로 변하기 때문에 제 눈으로 봤습니다. 이제 십 년 전에도 그랬는데 점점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. 전 국토가 골다공증으로 이제 몸살을 앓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내용을 보면서 부동산 하면서 그동안 국민들이 알지 못해서 위정자들이 정부 정책자들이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해서 우롱했다는 그 생각을 지울 수 없고 지금이라도 현실을 직시하셔서 자기 분수에 맞게끔 절대 빛을 줄이는 그 날이 다가와야지 눈앞에 펼쳐진 부동산 연장육을 간절히 바라보지만은 국민들이 한탕주의에 빠져서 그 한탕주의를 잘못하다가는 이 정부 정책 위반자들은 자기 정권 연장을 위해서 국민들은 안중에도 없습니다. 내 스스로 내 건강, 나의 곳간은 내 스스로 채워놔야 됩니다. 아이엠에프나 금융위기나 그때는 국민들이 의식을 차리고 내 곳간이 좀 차 있어 가지고 대한민국에서 세계적으로 빨리 했지만은 만약에 아이엠에프 그런 상태가 온다 그러면 여러분들 금을 내어놓겠습니까? 내어놓을 금이 있습니까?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. 그동안 국민들을 엄청나게 우롱했다는 그 사실을 부동산을 하면 할수록 국가와 깡패와 똑같다는 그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. 개인 각자 각자가 균형된 시각을 가지고 내 자족하는 삶, 내 스스로 내 빚을 줄이고 그 삶이 오늘을 있게 하고 내일도 풍요롭게 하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. 발자국티비의 진영수입니다.